영어하고 싶니? 춤도 추고 싶니? 춤바람난 영어교실 댄글리쉬! 자, 춤바람난 영어교실 실로 그린의 Forget You에 대해서 배워보고 있는데, 자, 선생님, 지난 시간에 저희가 forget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이번 시간 같은 건 어떤 표현인가요?
이번에 배울 표현은 바로 enough.
Enough. 어? 이 표현 제가 어릴 때부터 굉장히 좋아하던 게임 스탠크래프트.
네, 땡크래프트.
여기에서 전 진짜 많이 들어봤어요. 거기서 <clears throat> Not enough energy. Not enough energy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Not enough energy.
뭔지 알죠?
알죠?
뭔지 알죠?
다 아실 거예요. 대한민국의 특히 이제 남성분들과 게임 좋아하시는 남성분들은 enough를 모를 수가 없어요.
그쵸, 그쵸. 또 있잖아요. 막 show me the money 이런 거 있잖아요.
Show me the money. 그러니까요. 자, 가사에서는 어떻게 enough가 나왔었죠?
Full 문장으로 살펴보자면 I guess the change in my pocket wasn't enough.
네. 어허. Wasn't enough.
Wasn't enough.
오, I guess the change in my pocket wasn't enough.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될 게 발음인 것 같아요.
그쵸. 발음 살펴보자면 I guess the change in my pocket wasn't enough.
네. I guess the change in my pocket wasn't enough. 그러면 이게 wasn't enough가 아니라
좀 더 t가 생략된 느낌으로 wasn't enough.
Wasn't enough. 오, 근데 이게 스펠링으로 따져봤을 때는 E N-O-U-G-H잖아요.
그쵸.
enough가 아니라 enough로. F 발음이 나네요.
그쵸. GH지만 F로 발음이 되면서 enough, enough,
Enough, enough. 다시 한번 해볼까요?
enough, enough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Enough, enough.
Enough 같은 경우는 굉장히 친숙하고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 보통 되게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바로 위치예요.
네. 네. 위치.
위치. Enough가 앞에 들어가냐 뒤에 들어가냐. 예를 들어 나는 돈 많아, 나는 친구 많아 이런 얘기할 때는 보통 I have enough friends 혹은 enough money 이런 식으로 이제 앞쪽에 배치를 하는 편인데, 또 다른 표현으로 나는 충분히 돈 많고 부자야 혹은 나 충분히 키 커, 충분히 빨라 이런 표현할 때는 또 I'm rich enough, I'm fast enough, I'm tall enough.
I have enough friends. I'm rich enough. I'm fast enough. 오. I'm tall enough.
네, 또 반대죠. enough가 이번에는 뒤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아. 아.
뭔가 느낌의 차이를 보자면 사물, 명사 이런 것들과 함께 쓰이는 경우에는 enough가 좀 앞쪽에 배치돼서 뒤를 꾸며주는 편.
아.
Money, friends, time 이렇게 뭔가 대상이 있는 경우에는 enough가 앞쪽에 붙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들, 크다, 빠르다, 부유하다 이런 상태를 표현할 때는 뒤에, 그래서 rich enough, fast enough, tall enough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는 편입니다.
Friends. 아. Time. 네. 상태. 돈이 많다. Tall enough.
또 시청자분들께서는 내가 실전에서 enough를 쓴다면 어떤 경우에 쓸 수 있지? 라는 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자, 실전에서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실전에서는 한마디만 하면 돼요.
한마디.
그냥 enough, enough.
Enough.
이거 하나면 사실 굉장히 많은 의미를 나타낼 수 있거든요.
어떤, 네.
억양에 따라서 예를 들어 enough,
Enough? 아, 누군가한테 지금 말한 거네?
그쵸? Enough? 이런 식으로 뭔가 끝을 올린다. 뭔가 됐냐?
됐냐? 충분하냐?
그쵸? 이렇게 들릴 수도 있는 거고, 뭐 끄트머리를 enough, enough 단호하게 가면 뭐 됐어, 그만.
아. 오. Enough. 내리면, 내리면, 충분해.
그쵸? 그런 표현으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enough 한 단어만으로도 굉장히 감정 상태나 뭔가 자신의 기분을 표출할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단어죠.
아. 오, 또 뭐가 있을까요?
여기서 조금 더 강력하게 얘기를 하자면 that's enough, that's enough 이런 식으로 가면 뭐 그만하면 됐다, 네, 충분해, 뭐 그렇게도 될 수 있고 not enough, not을 붙여서 네, 아직 부족하다, not enough 하면 부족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That's enough. That's enough. 그만 됐어. 그거 충분해. Not enough. 충분하지 않아. 충분치 않다라는 뜻으로.
그쵸.
네. 자, 여러 가지 표현들을 배워봤는데 사실 우리가 살면서 잔소리를 진짜 많이 듣잖아요. 그죠? 뭐 여자친구한테 들을 때도 있고 부모님한테 들을 때도 있고 뭐 선생님, 선배한테 진짜 많이 듣는데 그럴 때 쓸 수 있는 좀 유용한 표현 없을까요?
그럴 때는 이제 enough를 두 번 써서, 아, 그렇게는 아니고 중간에 is가 하나 들어가면 돼요.
두 번. Enough, enough? 아, 네. Is.
Enough is enough.
그만하면 됐어. 그러니까 충분한 거 진짜 너무 충분하고 또 충분해.
충분히 두 개예요.
두 개.
진짜 그만하면 됐다 이거죠.
어떻게 쓴다고요?
Enough is enough.
Enough is enough.
그쵸. 이렇게 그만하면 됐다 라는 강한 표현으로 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 있잖아요. 야, 이응, 지읒, 인정.
또 한국 정서에 딱 맞는 표현 하나 있어요.
이거 어떻게 표현할까요? 네.
enough가 또 바로 fair enough.
오. Fair enough.
Fair enough.
Fair 하면 사실
뭐 공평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게 enough랑 같이 쓰여서 fair enough 이런 식으로 가면 이거 영미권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이거든요.
네. 네.
살짝 입버릇처럼 말끝마다 말하는 사람도 있을 정도로 영미권에서 정말 보편화된 그런 표현인데 쉽게 말하면 그거예요.
아. 네.
뭐 제가 약속을 잡았어요.
아. 네.
늦으셨어.
내가 늦었어.
왜 늦었어?
그래서 내가 막 어쩌고저쩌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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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버스가 어떻게 됐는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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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그랬는데? 했어. 그럼 제가 알아듣긴 하는데 기분이 막 그렇게 막 갑자기 좋아지진 않잖아요.
그쵸.
그럴 때 이제 아, fair enough.
Fair enough.
그러면 아, 알겠어. 인정. 이런 표현 되는 거죠.
다시 한 번 더 어떻게 한다고요?
한 번 더 fair enough.
Fair enough.
Fair enough.
Fair enough.
굉장히 이제 한국 정서랑 맞는 인정.
아.
자, 실로 그린의 Forget You 두 번째 핵심 표현이었던 enough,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한번 배워봤는데 일단 그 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었잖아요.
돈이 많다. 이렇게 돈, 사물이나 대상에 focusing이 있을 때는 I have enough money.
돈. 다시 한번요.
I have enough money.
I have enough money.
이렇게 앞에 나와서 뒤를 꾸며주는 형태로 사용이 될 수도 있고 돈이 많다를 떠나서 뭔가 좀 더 상태를 나타내는 나는 부유해, 그렇죠?
오.
풍족해 이렇게 표현할 때는 반대로 I'm rich enough.
다시 한번요.
I'm rich enough.
I'm rich enough.
이렇게 뒤에서 사용될 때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자, 그리고 이 단어 하나만으로도 표현이 될 수 있다라고 해주셨는데 그때는 어떻게 쓴다고요?
평소에 이제 enough만으로 사용할 때는 enough, enough 혹은 뭐 enough 이렇게 억양에 따라서 enough 이러면 뭐 충분하니, enough 이러면 그만 이렇게 사용될 수 있다는 점.
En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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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여기서 조금 더 확장해서 that's enough,
That's enough.
that's enough 이렇게 가면 그만하면 됐다, 그만 이런 뜻이 되고 not enough, not을 붙여서 not enough 이런 식으로 가면 뭐 충분하지 않다 라는 표현으로도 사용될 수 있고요.
That's enough. Not enough. Not enough. 그리고 잔소리 이제 그만해! 라고 할 때 쓰는 표현 두 번이나 들어간다고요?
바로 enough is enough.
Enough is enough. I'm covering my ears, make it
아, 이 노래 있구나.
네, 너리 보이 여기 피처링으로 샘 스미스가 이걸 딱 불렀잖아.
Enough is enough.
이제 그만해.
아,
나 아이처럼 귀를 막고 Words mean nothing, I go la la la. 이 노래 여기서 들어가잖아요.
랄라, 맞아요. 그 노래 알아요. 그 노래 알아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Enough is enough.
Enough is enough. 한 번 더.
Enough is enough.
Enough is enough. 자, 그리고 여기서 뭔가 너 인정, 그래 그만해, 변명 그만해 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은요?
바로 fair enough.
Fair enough.
Fair enough 하면 딱 한국 정서에 알맞는 인정 이란 표현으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Fair enough. 인정. 여기까지. 자, 다들 한 번씩 꼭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enough에 대한 주요 표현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진짜 단순하지만 강력한 임팩트가 있는 표현들을 저희가 배워봤는데 이제 또 종이맨 선생님이 할 일을 다 하셨으니까 제 시간인 것 같네요.
춤 선생님 타임입니다.
이제 일어서서 여러분들과 함께 댄스 댄스 타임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Forget과 관련된 춤 표현들 잊지 않으셨죠? 그 뒤에 이어서 가는 부분들이니까 기대해 주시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